오도산은 합천군과 거창군의 경계에 위치합니다. 오르는 도중 한국의 마지막 표범 서식지 표지가 보입니다. 주춘바위 틈새 등에서 서식했다네요. 어느새 정상이 가까이에 케이티 중계소가 정상을 선점하고 있네요. 높이는 해발 천백이십 미터입니다. 발 아래 펼쳐지는 멋진 풍경들. 이쪽은 가조분지, 이쪽은 합천호 풍경. 정상을 지키는 늠름한 전나무 한 그루. 합천호 위로 구름들이 유영하고 앞에는 비계산 멀리에 가야산이 보이고 앞쪽으로 미녀봉 옥녀봉이 지나가고 더 멀리엔 감악산이, 서쪽으론 지리산이 보입니다. 바람은 제법 심해도 공기는 참 상쾌하네요. 온몸으로 춤추는 들꽃들. 오도산 전망대 한 번쯤 와볼만하네요. 감사합니다.